미세내시경 유리술은 수술 당일부터 기브스 고정 없이 손가락을 구부러 폈다 자연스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척추관절 건강을 책임지는 연세베스트병원 의학박사 장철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손가락의 통증, 걸림, 딸깍거림을 동반하는 방아쇠수지 증후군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방아쇠 증후군 수술 후 손 사용에 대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관절 내시경 미세수술 후 마취가 풀리면 즉시 손가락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브스 고정도 전혀 필요 없습니다. 수술적 치료는 기존의 피부를 1, 2cm가량 절개하였던 개방형 유리술이 아닌 최근에는 미세내시경을 이용한 유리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세내시경 유리술은 부분 마취하에 2mm 미세내시경으로 작은 구멍만을 이용해서 손가락 힘줄의 뚜껑 부분인 활차만을 넓혀 손가락 걸림을 해소시켜 줍니다. 여기에 본원에서는 정밀한 수술에 사용되는 하키나이프라는 기구를 사용하여 더욱 안정적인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간혹 내시경 화면을 확인하지 않고 하키나이프만으로 활차를 넓혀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힘줄의 직접적인 확인이 어려워 힘줄 손상의 위험이 커질 수 있어서 주의를 요합니다. 미세내시경 유리술은 수술 당일부터 기브스 고정 없이 손가락을 구부러 폈다 자연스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수술 후 약 2주간은 수술 부위 상처 부위에 물이나 더러운 것이 안 닿게 주의해야 되고, 손이 굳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펴주거나 구부리는 운동을 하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수술 시간은 평균적으로 약 5분 이내로 짧은 편이며 환자분마다 개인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수술 후 당일 퇴원 혹은 1박 2일 정도의 입원 후 퇴원이 가능합니다. 방아쇠수지 증후군은 손가락이라는 부위 특성상 정확한 진단과 빠른 치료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막연한 불안감으로 고민하고 미루다 보면 힘줄 걸림으로 인한 만성염증으로 인해 힘줄 손상과 파열을 유발하여 후유장애를 남길 수 있는 만큼 증상이 있다면 하루빨리 내원하셔서 건강한 삶을 되찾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척추관절 건강을 책임지는 연세베스트병원 의학박사 장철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